옹주님.
저는 조선의 옹주 이덕혜입니다.
지금 거긴 언제 어디입니까?
천구백이십오 년 일본입니다. 우리나라로 가고 싶어요.
당신 이름이 뭐죠?
저는 조선의 옹주 이덕혜입니다. 저를 꼭 기억해주세요. 꼭이요.
아, 눈빛 연기가.
<laughs>
오늘은 팔월에 개봉할 영화 덕혜옹주 얘기를 해볼 겁니다.
네. 네, 당연히 덕혜옹주 이름은 알지만 역사적으로 아직 잘 모르는 부분이 많은데요.
음,
그래서 모셨습니다. 실제 덕혜옹주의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실 최태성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이 영화가 덕혜옹주에 대한 내용이라는 건 알지만 역사적으로 어떤 내용이 담겨 있는 건가요?
네. 뭐 기본적으로 이제 덕혜옹주 하면 정말 그 비운의 그 황녀, 조선의 어떤 그 마지막을 그 점철했던 어떤 그런 여성, 워낙 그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영화로 나와도 충분하다 생각했는데 드디어 이번에 나왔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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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시는, 영화에 나오시는 배우분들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어, 저한테 되게 하늘 같은 선배님들이시잖아요. 특히 손예진 선배님은 예고편 연기만 봐도 미친 열연이라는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음,
믿고 보는 연기력 아닙니까? 특히 이제 와, 그 눈빛에서 뭔가를 이야기하려는 그 모습이 그 쫙 이렇게 와, 와닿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음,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이 책이 덕혜옹주의 원작 책이죠?
맞아요. 이게 그 이천구 년에 출간된 책인데요. 덕혜옹주 그때 아주 엄청난 그 정말 바람을 불러일으켰어요. 다빈도 씨 봤어요?
저 지금 읽고 있습니다.
아, 읽고 있어요?
네.
어때요? 재밌어요?
책 같지가 않더라고요.
어허.
진짜로 영화를, 야, 영화 장면을 보는 듯한 그런 기분이
음,
잘 넘어가죠?
들어서 네, 책이 진짜 잘 넘어가고 재밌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 사실 영화를 이렇게 볼 때 조금 더 알고 보면
음.
그쵸.
훨씬 더 몰입감이 있고, 아, 정말 이렇게 느끼는 게 달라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왜 요즘 그 저 학생들 꿀잼, 아니, 그게 뭔 소린가 했어, 나는.
<laughs>
꿀하고 잼을 바라는 건가 했는데 미안해요.
꿀잼, 꿀잼, 허니잼.
예.
<laughs>
<laughs> 네, 어쨌거나 어, 그 꿀잼을 느끼려면 조금 알고 가면 더 재미있게 보지 않을까. 자, 우리 이제 저 덕혜옹주 이야기를 한번 해봐야 될 텐데요.
네.
그 제가 준비한 판넬이 있거든요.
네.
판넬 한번 좀 보여주시죠.
음.
자, 지금 저기 덕혜옹주 지금 판넬이 있는데요. 연관 검색어를 한번 다섯 개를 한번 제가 한번 뽑아봤거든요. 한번 뜯어봐 주세요. 첫 번째 키워드.
키워드.
오, 빡빡하네.
아, 딸바보.
음, 딸바보.
조선사를 이렇게 보면요, 늦게 아들이나 딸을 본 왕들이 있어요. 근데 고종이 최고입니다. 할아버지가 왜 그 손자 손녀 사랑하는 그 모습을 알잖아요.
네.
그냥 정말 눈에 넣어도 막 그냥 안
네.
음,
아플 정도로 너무 예뻐하잖아요.
음.
육십일 세 아버지가 이 딸을 봤으면 얼마나 예뻤겠어요. 예, 정말 그 사랑이 정말 대단했습니다.
음.
함명전에서 그 중명전을 이렇게 덕혜옹주 이렇게 보내는데 거리가 멀지 않아요. 한 백오십 미터 정도? 근데 꼭 가마를 태워서 보냅니다.
음,
거기 이제 유치원에서 막 이렇게 놀잖아요.
네.
노는데 왜 이렇게 마루가 있으면 마루에서 똑 떨어질 수 있잖아요. 약간씩 높은 데 있으니까.
네.
그래가지고 이제 걱정이 된 거예요. 이 아버지 걱정이 돼가지고 거기다 난간을 이렇게 설치하라고 하거든요. 떨어질까 봐. 그 난간 자리가 지금도 있어요.
아.
예, 지금도 가시면 지금 난간은 없고요.
음,
난간이 뽑혀가지고 구멍들이 있거든요.
음.
거기서도 그 덕혜옹주의 그 또 옛날의 어떤 모습들, 예, 고종이 또 얼마나 딸을 사랑했는지 그런 모습도 어, 알아낼 수 있죠.
음. 우와.
자, 두 번째 키워드 제가 한번 이걸 뽑아왔습니다. 한번 뜯어봐 주세요.
네, 두 번째 키워드.
네. 아, 보온병입니다.
보온병? 네.
보온병.
欧州を中心に朝鮮人の士気が上がっている。
欧州は危険人物です。
일본에 유학을 가가지고 덕혜옹주가 이렇게 보온병을 늘 들고 다녔대요. 그 고종이 덕혜옹주 여덟 살 때 이렇게 승하하세요. 돌아가시는 거죠.
아.
예, 그리고 나서 열네 살 때 이제 일본으로 이제 강제로 유학을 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 당시 그 소문이 있었어요.
음,
어떤 소문이 있었냐면 고종이 그 돌아가신 이유가 바로 독살되어서, 일본에 의해서 독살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문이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덕혜옹주도 이제 그런 내용을 안 거죠.
음,
알고 자기도 어쩌, 어쩌거나 황족일 테니까 거기 가서 나도 그렇게 독살, 아버지처럼 독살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불안감, 그런 불안감 때문에 이 보온병을 들고 다니면서 자기가 가져온 물만 마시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세 번째 한번 키워드 한번 보죠, 그럼요.
세 번째 키워드.
어,
결혼을 할 때는 이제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미팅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냥 옛날에는 그냥 얼굴도 모르고 그냥 결혼했는데 뭐라고 소문이 왔냐면 결혼할 사람이 아주 못생겼대요. 게다가 다리를 절기도 한대요. 키도 굉장히 작달만 하다고. 제가 여자 입장이어도 저는 너무 이렇게 속상할 것 같아요. 실제로 덕혜옹주 그 얘기를 듣고 거의 일주일 밥을 못 먹고요.
맞아요.
막 울기만 하고 막 그랬대요. 예.
아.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소 다케유키라는 그런 사람이에요.
음.
실제로 소 다케유키는요, 그렇게 못생긴 사람이 아니에요.
또 이런 소문도 돌았어요. 뭐냐면 이 소다케유키가 대마도의 그 당주, 당주가 뭐냐면 그 지역의 주인이 될 때, 될 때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없어 쩔쩔매는 적이 있었어요.
음. 네.
그러자 이 소다케유키가 지인을 통해 가지고 돈을 빌려요. 빌리니까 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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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없는 아주 정말 못 사는 사람이 돈을 노리고 덕혜옹주랑 정략 결혼하는 거야 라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도록 만든 거죠. 자, 이제 다음 한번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번째 키워드.
네 번째 키워드입니다.
입국 거부.
자, 이 입국 거부.
입국이 거부되셨습니다.
저 조선인이에요. 저 조선인 이덕혜라고요. 아, 저기요.
자, 다음이요, 다음. 에? 뭐 하는 거예요?
저기요, 왜, 왜 제가 거부를 당냐?
여기.
저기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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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 저기요.
앞으로 옹주님께서 조선 땅 밟을 일 없으실 겁니다.
어느 나라에 입국 거부를 당한 거예요?
아, 이게 진짜 참 가슴이 아픈데 우리나라가 입국을 막아요.
음.
우리나라요?
네.
왜요?
그러니까 그렇게 꿈에 그리던 그 고국에 다시 돌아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우리나라가 막아요.
어, 왜, 왜 입국을 막는 거죠?
그러니까 당시가 이제 광복되고 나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이제 대한민국이 출범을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이 덕혜옹주는 대한민국 출신이 아니잖아요. 대한제국 출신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당시 그 정부, 이승만 정부로서는 황족이 들어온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죠. 지금은 공화국, 공화국으로 지금 출범을 하고 있는데 다시 황족이 들어와가지고 또 그런 이야기들이 막 돌면 새로운 신정부 출발해야 되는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
음.
그래서 입국을 거부한 거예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키워드.
네, 마지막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자, 마지막 키워드 다섯 번째는 뜯어주세요. 네, 박해일 씨.
오케이.
그 우리가 그 박해일 씨가 이제 영화를 보면, 영화를 보면 이제 김장한이라는 인물로 아마
네.
음.
등장할 거예요. 근데 김장한이라는 인물은 사실은 어, 어떤 역할이냐면 이게 놀라운 사실인데 원래는 바로 이 김장한이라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려고 했어요. 원래 약혼, 약혼을 원래 이 사람하고 하려고 했는데,
음.
약속을 했었다가.
그렇죠.
네.
이게 이 딸내미는 이제 시집을 보내야 되는데 일단 일본 왕실이 이제 입적을 시켰고 하나 해결했고 그 다음 단계는 이제 좋은 남자한테 이제 배필을 찾아가지고 가야 되는데 일본 사람한테는 결혼하고 싶지, 결혼시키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당연히 있었겠죠.
네.
그죠?
네, 그쵸.
그래서 아주 부랴부랴 자기 그 시종 이름이 뭐였냐면 그 김황진이라는 시종이 있었어요.
네.
그 김황진 시종을 불러가지고 우리 이 덕혜 시집을 보내야 되는데 너 아들 있냐?
네.
<laughs> 나 물어보는 거예요. 너, 너 아들 있냐?
아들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급한 거죠.
네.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좋은 남자 없어요? 이게 김황진의 그 시종 김황진의 조카, 조카 중에 김장한, 김장한이 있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이 사실을 일본이 안 거예요.
네.
일본이 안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김황진, 아까 시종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
네.
네.
김황진을 쫓아내버려요.
음.
쫓아내고 아예 그냥 궁궐에 출입 금지를 시켜버리는 거죠.
음.
결국은 약혼이 무사히 된 거예요.
무산됐겠네요.
김장한이 맞아 그런 인물이 된 거예요.
그러면 약혼할 사람이 있었는데 일본에서 강제 정략 결혼을 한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예, 그러니까 참 얼마나 속상해요.
네. 만약에 김장한이랑 결혼했으면 덕혜옹주 삶이 달라졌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죠.
네.
네.
그죠? 어, 뭐 저희는 이제 역사 쪽에서는 if라는 걸 쓰진 않지만 어쨌거나 진짜 저도 한번 생각해봤을 때, 아, 그때 그 고종의 뜻대로 김장한하고 결혼했더라면 진짜 이렇게 비극적인 삶을 살았을까?
이런. 음.
좀 그런 생각은 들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정권이 이제 몇 번 바뀌었죠. 예, 바뀌고 이제 오일육 군사정변 통해 가지고 이제 박정희 정부에 들어서는데 그때 이제 이 덕혜옹주를 다시 입국시키려고 이제, 이제 시도했고 그게 이제 성공을 한 거죠.
정이다.
아, 정말 이 떠난 지 오십육 년 만에 어느 궁? 창덕궁. 예, 낙선재에서 이제 살게 되는데 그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현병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힘들어하셨는데 가끔은 이렇게 좀 정신이 좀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온.
네.
돌아오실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남긴 글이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이 글은 너무 가슴이 아파요. 난 낙선재에서 오래오래 살고 싶습니다. 전하, 비전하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 나이 때부터 그렇게 고생스러운 삶을 살고 정신까지 온전치 못할 정도로 힘들었다는 얘기 들으니까 음, 저는 되게 숙연해지네요.
그죠? 사실은 덕혜옹주는 그 황실의 자손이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 좋은 환경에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좋은 환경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봤지만 얼마나 파란만장해요.
음.
그렇다면, 그렇다면 당시 그 식민지에 살고 있었던 더 많은 여성들, 백성들은 어떤 삶을 살았을까? 덕혜옹주란 이 영화를 통해서 당시 그 식민지였던 모습을 한번 이렇게 둘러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조선의 옹주 이덕혜입니다.